안녕하세요. 모바일게임 리뷰어의 코크베어입니다. 이번에는 버려진 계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저번에 한번 해봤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궁수하고 마법사 잘 조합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그리고 검사도 적절하게 잘 사용해야 클리어할 수 있는 그러한 스테이지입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버려진 계곡, 모드는 일반 모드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왼쪽에 한 길, 오른쪽을 한 길, 이렇게 두 길로 나오고요. 가운데 있는 이 화산지대에서 용암골렘이라는 캐릭터가 또 나옵니다. 그렇게 총 세 군데에서 나오고 있고요. 한 곳으로 모여지기 때문에, 이쪽 한 곳으로 모여지기 때문에 방어선을 이쪽에 뭉쳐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양쪽에 기사타워를 지어주고요.
Charge!
이쪽에서 대포, 이쪽에도 대포.
Hail to the king, baby! Fully loaded!
대칭형으로 만들 거예요. 대칭형. 마법사, 마법사, 마법사 타워,
I put a spell on you. Might and magic.
궁수 타워를 4개를 지어주고요.
Dodge this! Archers ready?
양쪽에 이렇게 먼저 레벨업을 시켜주겠습니다.
Bullseye!
궁수 타워를요. 자, 시작해 볼게요.
If it bleeds, I can kill it.
For honor and glory!
왼쪽이 악마형 몬스터들이 나오고요. 오른쪽에 인간형 몬스터가 나올 겁니다. 자, 다음 부대도 별거 없기 때문에 바로 볼게요. 자, 레벨업 시켜주고, 네, 잘 잡고 있네요.
Freedom!
레벨업 시켜주고요.
Archers ready?
네, 좋습니다. 잘 봐주고 있어요.
Reinforce!
자, 가고일도 이제 바로 부를게요. 레벨업 시켜주고요. 늑대 워그, 빠른 이동 속도이기 때문에 조금 이따 부를게요. 자, 이제 클리어 할 것 같습니다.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총병 레벨업 먼저 시키고요.
데미지도 좋고 잘 되고 있습니다. 암흑기사 그림자 고수. 이제 마법사 타워를 올려야 될 때가 왔어요. 자, 마법사 레벨업. 사정거리 내에 들어오면 용병도 소형안에서 계속 공격 저지시켜주고요. 다음이 암흑기사 그림자 궁수, 악마종깨. 조금 마무리가 되면 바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공격이 거세네요. 자, 여기 레벨업 시켜서 좀 더 방어력 올려주고요. 충분히 잡을 수 있죠? 여기도 레벨업을 시켜주고요.
On you.
예, 됐습니다. 다음 부르고요. 생각보다 몹들이 한 번에 몰려서 오진 않아요, 지금. 자, 마법사 타워 레벨업 시켜주고요.
Magic.
자, 이쪽에 용병을 놔줘서 계속 잘 잡아주면 됩니다. 다음은 암흑기사 한 번 더 나오네요. 이 마법사 타워 레벨을 높이겠습니다. 자, 암흑학살자와 악마 부대장. 마법 공격이 굉장히 잘 통하는 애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법 공격이 있는 곳에서 한번 멈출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서 저는 메테오를 한번 쓸 거예요. 이렇게 해야 나중에 뒤에 있을 때 쿨 타임을 또 맞출 수가 있거든요. 지금 써줘요. 자, 사령술사 조금 천천히 부르겠습니다. 집중해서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지금 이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Want some?
사령술사는 해골을 소환하기 때문에 범위 공격이 필요해요. 해골을 많이 소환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 번에 세네 마리씩 소환하죠. 귀찮은 녀석입니다. 귀찮은 녀석. 자, 쿨 타임이 하나 찼네요.
자, meteor cool time이 찼기 때문에 일단 이쪽에 강력한 해골을 소환하는 사령술사를 먼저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한쪽만 신경 쓰면 되겠죠? 여기 바로 불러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공격을 받으면 이 사령술사는 해골을 잠깐 소환을 안 하게 돼요. 그래서 이 영웅으로 가서 공격을 하게끔 하면 영웅이 사령술사를 공격하면서 더 이상 해골을 소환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컨트롤해서 잡아주셔야 돼요. 됐죠? 손쉽게 잡았습니다.
Give me a target.
자, level up 올려주고요.
Like a charm.
자, meteor cool time이 벌써 찼네요. 자, 이쪽도 바로 불러주겠습니다. 지금 가운데 보시면 용암 정령이네요. 골렘이 아니라. 예, 용암 정령 이제 나왔습니다.
Freedom!
죽을 것 같으니까 level up.
Avanti!
자, 그래서 meteor 한번 날려주시고요. 예, 손쉽게 잡았죠? 스킬을 꾸준하게 적절하게 계속 사용하셔야 돼요. 살짝 불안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잘 잡아가고 있습니다. 살짝 불안하네요.
Charge!
이렇게 바로 잡아주고요. 자, 이번에는 자, 아직
Freedom!
Swift.
에너지가 좀 많이 남아있긴 한데
If it bleeds, I can kill it.
잘 잡을 것 같습니다. 영웅 왔다 갔다 하면서 살짝 살짝 컨트롤 해주시면 좋아요. 자, 얘도 레벨업해서 좀 더 데미지 높은 녀석들로, 방어력 높은 녀석들로 바꿔주는 거죠.
For honor and glory!
자, 충분히 막았습니다. 소총병 하나 더 만들고요.
This is my boomstick.
이제 앞쪽에도 데미지가 높게끔 레인저로 이제 바꿔줍니다. 레인저. 독공격을 시작해야 되죠. 웨이브는 이제 중반 왔습니다. 중반.
Give me a target.
자, 원래대로 돌려놓고요.
For the king!
앞에 요 imp만 잡으면 뒤에 있는 가구일은 되게 쉽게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앞에 imp 잡는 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충분히 잘 잡고 있죠?
Might and magic.
이쪽도 level up을 시켜주고 이제 양쪽에 텔레포트를 만들 거예요. 텔레포트. 자, 이제 부르겠습니다. 이제 손쉽게 잡고 있죠? 돈이 300이 되면 텔레포트를 이제 해야죠. 이쪽에 먼저 테르 짓고요. 포토도 지어주고요. 자, 좀 어느 정도 몰리면 meteor를 사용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몰리기 시작하면 meteor 충분히 없애주죠. 아이고. 자, 거의 다 잡았죠? 이쪽에 사령수가 왔었네요. 쉽지 않겠는데? 자, 이쪽도 자, 순간이동. 쉽지 않겠는데요? 순간이동 적절하게 써주고. 아, 이쪽에 meteor를 썼어야 되는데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좋습니다. 잘 버틸 수 있어요. 아직 잘 버틸 수 있어요. 자, 순간이동 하면서 조금만 더 버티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버티면 될 것 같아요. 예, 충분히 잡았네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큰일 날 뻔. 살짝 불안했어요.
Swift like
아, 어마어마하게 소환하네요. 진짜. 아, 이쪽도 텔레포트 레벨을 조금 더 올려주고요. 자, 여기서 meteor를 써서 이놈의 사령수를 좀 없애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아, 사령수 안 죽네요, 저 녀석이. 텔레포트 좋습니다. 열일하고 있죠? 자, 이쪽에 복사포를 좀 올려주고요. 범위 공격을 좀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사정거리가 긴 소총병이기 때문에 웬만한 애들은 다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자, 다음 거 볼게요. 잡고요. 자, 요 두 마법사 타워를 이제 또 레벨업을 시켜야겠죠? 자, 조금씩 멈추게 하고요. 자, 이쪽도 올려주고. 텔레포트가 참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좋네요. 중간중간 멈춰주고.
레인저 부대로 바꿔주고요. 마법 학살자 그림자 궁수 18. 조금 천천히 잡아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복사포로 바꿔주고요. 이쪽도 레인저. 돈이 모아지면 이제 독화살로 바꿀 겁니다. 충분히 잡았죠? 네, 이제 독화살 만들어주고요. 독화살 공격 애들이 오면서 점점 피가 많이 달죠? 네, 독화살 공격이 정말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제가 레인저 궁수를 진짜 좋아해요. 이쪽도 돈이 되면 이제 독화살 준비를 해주고요. 자, 왼쪽은 벌써 다 정리됐네요. 네, 충분히 잡아주고 독화살 레벨을 하나 더 올려주고요. 자, 악마 임프 바로 부르겠습니다. 이쪽에 닿기도 전에 피가 이미 반 이상이 달아있어요. 한 75%는 다 달아있는 것 같아서 뒤에 오면 손쉽게 잡을 수 있는 거죠. 자, 여기는 마술사 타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어력을 떨궈주는 타워죠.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대칭형으로 계속 만드는 겁니다. 이번 판은 손쉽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독화살 레벨을 올려주고요. 자, 방어력을 보통으로 바꿔주죠. 벌써 에너지가 반 이상 달았습니다. 독화살 또 올려주고요. 이제 저격 스킬.
좀 많이 오네요. 충분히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레벨을 올려주고요. 저격 스킬 올려주시고, 네, 막았죠? 다음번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저격 스킬 해주시고요.
One shot, one kill.
자, 이제 웨이브가 2개 남았네요. 각 타워마다 특성을 잘 살리셔야 돼요. 위치도 중요하고요. 텔레포트 같은 경우에는 끝에서 마지막 최후의 보루로 뒤로 보내줄 수 있게끔 해주기 때문에 끝에 놓는 게 좋고, 마법사 타워는 앞에서 먼저 방어력을 떨궈주는 역할을 해주고, 그리고 소총병은 지나갔던 적까지 마무리까지 해줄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좌우를 좀 다르게, 좌우를 좀 다르게 볼게요. 한쪽은 빅베르타, 한쪽은 테슬라 타워.
And ready.
자, 마지막 웨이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빅베르타 데미지 보이시죠? 아까 한 번에 해골 한 번에 죽는 거. 저격도 레벨을 올렸고요. 과충전,
Lightning.
그리고 클러스터 폭탄.
Rest in pieces!
마지막이네요. 마지막이니까 스킬도 팍팍 써주고요. 스킬 멋있습니다. 방금 보셨죠? 이 클러스터 폭탄이 범위 공격이 넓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미사일 발사. 시간이 되면 하나씩 하나씩 보내주는, 네, 미사일 보이시죠? 데미지도 상당합니다. 미사일 하나 더 올려주고요. 자, 텔레포트 역시 열일하고 있죠. 아, 클러스트.
자, 이제 종착점 향해 갑니다. 돈도 많이 생겼고요. 이번 양으로 만드는 걸 배워볼까요? 변이 스킬. 여기까지 잘 가지도 못해요. 자, 바바리안으로 바꿔주시고요. 바바리안은 원거리 공격도 할 수 있는 그린 기사 타워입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 클리어 했습니다. 네, 단 한 명도 지나가지 못하게 하고 클리어 완료. 다음번에는 어둠의 타워. 이제 캠페인, 정규 캠페인 마지막이 되겠네요. 정규 캠페인 마지막 어둠의 타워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게임 리뷰어 코크베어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